What do we do?
Inclemencies?
None.
Visibility?
Dust haze present.
Large monsters?
Clear.
Small monsters?
이렇게 타고 온 거구나.
Clear.
<laughs> 뭐, 배가? 저게 가능해? <laughs>
All standard readings, sir.
아, 저거, 그건데. 월드에서 주던 복장인데.
Another anomaly?
It can't be a child.
여기까지 걸어온 거야? 이 사막을?
It seems we must do a more thorough investigation.
몬스터 헌터 와일즈. 아, 이제 만드는구만. 뭐가 좋을까? 약간 요런 느낌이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미간 높이를. 엄마 왜? <laughs> 500원만. 뭐게? 딱지 사게. 안돼! <laughs> 아, 괜찮네. 아, 코스염 있었네. 어? 어? 아, 없으면. 아, 고민되네. 아니, 왜 수염이 있음? 사람 고민되게. 없으면.
Let's do this.
아, 머리 저 위에 저거 아쉽네. 저런 캐릭터들도 나왔었었나? 아, 맞아, 꼬마애. 역시 세크리파이트.
Bring us closer!
And crash right into them!
빠르다, 빠르다, 빨라.
Then what do we do? Hold on. What's that?
어?
That's all right.
Can you reach it?
I have to try.
목소리 봐, 씨. <laughs> 진짜 개쎄 보이네. 아니, 얼굴 발광 괜히 켰나? 너무 눈에 띄네. 얼굴만 보이네, 얼굴만. 거의 차은우급. <laughs> 멀리서 봐도 얼굴만 보여. 미쳤어. 아, 좋다.
You're okay now. Can you tell us where he is?
The sacred. He knows Isai's scent.
알마 이 녀석 먼저 가는 거 보소?
Down there.
어여여여여. 아, 얼굴에 침 바르는 거 봐. <laughs> 이 남자 정말 맛있어 보이는군? 그냥 기습 공격할게 바로. 어, 뭐야, 끝났네? <laughs> 아니, 도망을 가고 그래. 어, 뭐야. <laughs> 고양이들. <laughs> 고양이들 보소. 어, 뭐야? 우리 캔디 왜 이렇게 나대요? 어우, 익는 거 보소. 이거 못 참거든요. 와.
Why don't they just put the meat down?
고기를 두고 가면 될 텐데. <laughs> 고양이들 약간 날 잡아주셔. 쭈빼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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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고고. 다리 때려주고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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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피니쉬. 대가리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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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대가리샤. 한 이쯤? 오케이, 좋았고. 한 번 더, 한 번 더. 빠세.
한 번 더!
또, 또, 또. 오케이. 아, 별거 아니었구만.
After them, won't you?
아, 두네? 거기 뭐 생명의 은인인데 말 정도는 한 마리 줄 수 있지.
Are you sure? We don't want to burden your village.
<laughs>
아, 도망간 거야?
They belong with you.
그냥 말 취급하는 게 존나 웃겨.
Never met more capable and deserving.
<laughs> 말하는
생긴 것만 새지 그냥
새도 아니고 말이야.
And I had
말이 돼.
와.
to make you a new saddle.
말 한 마리 줘야지.
얘들아 그냥 내놔 그냥.
리얼 별로 고민 하나도 안 한 듯한 그.
I sure did. Even added a holster so you can
<laughs>
<laughs> 단어.
carry an additional.
그냥 타고 다니니까 그냥 말.
<laughs> 아무튼 말 아님. 펠라치타. 서클 정보 창고? 아, 이런 것도 있어. 서클에 대해 상의하고 싶어. 우리 서클은 망했어. 서클 메뉴. <laughs> 서클 채팅도 있네.
그래.
와.
저거 봐라. <laughs> 우리 서클은 망했다고? 지금 리오 옆에 있는 거 모르지?
<laughs>
펠리치타를 펠라치타라고 읽은 거야.
어질어질한데. 어질어질한데요?
진짜 미쳐버리겠네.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왜 그거 최근 먹었어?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워돌이고요. 펠라치타.
<laughs> 아니, 펠라치타 놔두고 왜 어질어질한데요는 왜 그거 먹은 거야? 세금 먹은 거야?
펠라는 안 잘리고 질이 잘린 거야.
그러니까.
존나 웃기네.
어이가 없네.
결정 메시지 차단.
<laughs> 어? 저 어디서 봤는데 저 빵이랑 저 콩국.
So tasty. Yes, thank you.
저 어느 나라 음식이더라?
As we gather here together, may we so share in the wind's bounty. Please, help yourselves.
Yes, yes.
You heard him.
어우, 빵이야 뭐야 이거?
It's so fragrant. Do you use a special kind of flour?
I don't know about special, but
Here you go.
어우, 치즈 올려가지고 미쳤네 그냥.
Nothing like home cooking.
음식 표현 개 열심히 했네. <laughs>
배고플 때 하면 안 돼.
와, 식사
이거 먹고 간다니까.
잘 뭐지? 게임 하다 보면 이제 굶지 말라고 이렇게 넣어놓는다고.
식사 효과 올라 <laughs> 나오는 거 봐. 미쳤구만.
This forest is amazing. I am never
한 명은 곤충 애호가구나.
Over there's Werner, our engineer. He's one of the big brains behind the Wyvern's fire technology.
아, 에릭 쿤.
What? We are so gonna talk later, pal.
에리크 쿤.
어디 아파 보이는 애?
<laughs> 아파 보인대.
정신적으로 문제 있을 것 같지 않아? 생긴 게.
So how'd your visit to that village go?
거의 뭘 빳빳이도 살짝 저런 포지션이었잖아.
We were able to start a dialogue.
단지 내 편찬자가 아니니까 <laughs> 그런 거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너무해요.
<laughs>
아, 일단 빠빠시랑 비교해가지고 알마?
The village's only protection are these things called which they seem to think is enough.
너무 만족합니다. 애가 착해 일단.
애는 착해.
아, 일단 나대질 않잖아 알마는.
그러니까
빡빡이는 너무 나댔어. 너무 나댔어.
빡빡이는 못생기고 나댔잖아.
위기 의식이 없음 그 새끼는.
얼굴이 빻았으면 좀 성격이라도
다른 것보다 중요한 건 <laughs> 못생겼잖아.
내가 봤을 때는 그 약간 캐리비안 해적처럼 심장 지금 다른 박스에 딱 꺼내가지고 넣어놨었음. 목숨을 너무 도외시.
Let's set up camp. Could you signal the support team?
캠프 설치인가요? 오늘도 고양이를 착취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몬헌월드.
챙겼어. 확실히.
아, 이 약간 막간 이 뭐지? 곤충 성애자애가 그 포지션인가? 빡빠이 포지션인가?
<laughs> 거기서 살짝 그런 느낌.
곤충이 그냥 눈이 돌았네 그냥.
Don't tell me he wandered off alone.
아까 그 남자 한 명 있더라. 어, 뭐야? 잡혔네 이 새끼. 라바나바리나.
Like he's incapacitated.
I'll take it from here.
Counting on it.
으로 이렇게 대규모 open world 계속 뭔가 변화하는 게임 만드는 건 처음이잖아.
RE 엔진.
거의 도전작 시험작이라고 보면
처음 치고 되게 잘 만든 거야 이거?
처음 치고 엄청 잘 만든 거야. 지금 사람들이 막 뭐 그래픽이 뭐 최적화 때문에 막 말 많은데
대가리다 임마.
당연할 수밖에 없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펀치를 날려 이 새끼가.
아, 나 프렌드 왜 그건 알았다. 저거
뭐야? 뭐야, 뭘 자꾸 퍼트려 임마. 뭘 퍼트려 이 새끼가 벌레 주제. 빨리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케이론 장수풍뎅이 데려와 이 새끼야. 너 같은 거미는 필요 없다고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그리고 거미는 곤충 아니라고. 너는 벌레과라고.
이게
검으로
좋아할 수도 있지 왜.
검으로.
<laughs>
얘가 그렇게 뭘 잘못했는지.
아니 너
오케이, 닫고.
약간 시각
뭐야? 뭐야? 응? <laughs> 아니 씨. 대가리 찔러서 됐네.
We should head back to our camp in the forest.
잼마랑 대화하기.
Hunter, borrow you a sec?
아, 여기 있다. 바로 나한테 얘기하네.
Hey, have you been upgrading your weapons?
아, 무기 강화 되게 신경 쓰네 이 녀석.
Don't give me that it's a waste of materials nonsense. You want your gear to be effective, right?
효과가 끝내준다니까.
I'm giving you some materials, so no excuses.
이게 참 좋은데 참 뭐라 표현할 방법이 없네.
Try it out.
자꾸 나한테 뭐 준다. Thank you thank you스. 자, 무언가를 딱 가져와서 칼을 만들죠.
Perfect.
Perfect하게 아이언 해머가 나타났으나. 따란.
너도 정당한 자릿세를 내야 돼. 응? 아무데나 막 그렇게 막 텐트나 짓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망친데 보여주면 안 되나요? 얘들 몬스터 아님? 알마 도발 명령을 <laughs> 끄덕 하는 순간 바로 그냥 유적지 그냥 모함마로 변신해가지고
<laughs> 우리들의 주거지를 침범했고 너의 소중한 유물 <laughs> 그것도 이제 기물파손.
그치. 한두 개가 아니네.
<laughs> 충분히 토벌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리세 내야겠지? 하면서.
<laughs> 이제 누가 제리세 내야 되지?
<laughs> 아 진짜 니들 운 좋은 줄 알아. 영국 왔으면 니네들은 참나 진짜 운 좋은 새끼들 진짜.
영국이.
지들이 운 좋은 줄 모름. 자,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뭐 하는 건데?
신난다. 재미난다.
우효, 털은 못 참지.
털 색깔 고운 거 보소.
뭐야? <laughs> 너무 공포스러운 몬스터 하나 만났고. 죽어 임마. 뭐야? 아, 누가 버섯 먹으래?
너무한 거 아니냐고?
버섯 먹지 마라. 자, 구입하게 해주고.
버섯 먹으려면 제리세 내라고.
제리세 내야겠지? 얼굴 빨개지면 뭐 어쩔 건데.
라고 망치던 애가 말한다고 생각하니까 살벌하다.
형님 죄송합니다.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와.
그쪽 동네는 향기는 어떻니? 괜찮니?
여기 향기 지금 아주 맛이 따끔따끔한 불 향기를 뿜어주시네. 아, 근데 이거 좀 아이디어 좀 괜찮은 듯? 뭘 먹었냐에 따라서 이렇게 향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놀랍게도 걔는 원래 있던 몬스터야.
아, 그래?
옛날 몬헌에 나왔던 애야. 맞아. 이제 요번에 와일즈 오면서 더 발전해서 온 거지.
아놀드 슈왈제네거는 원래 있던 애야? 아니면 여기서 새롭게 만든 거야?
새롭게 간판 몹을 나왔어.
간판 몹을 새롭게 만드는 건가?
간판 몹은 항상 새롭게 만들어.
아놀드 슈왈제네거는 도대체 누구야?
아놀드 슈왈제네거 터미네이터. 야.
도대체 무슨 몹? 아니, 몹 이름이 어떻게 되면 어떻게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돼?
비슷하지 않나? 생김새도 좀 비슷하던데.
나 워돌이가 알슈베르도 정확하게 알슈베르를 얘기하는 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
아, 걔 이름 그거였어? 아나 슈왈제네거? 오케이, 어디 땅을 파고 앉아있어.
이야, 발광되는 거 가지고.
아니, 발광 1밖에 아닌데 왜 이렇게.
다시 얘기하지만 발광은 1이라도 해도
꼭 내가 관종인 것 같잖아.
아, 아니야?
<laughs> 아니, 전 태어나부터 이 얼굴이었음이라는 컨셉이라고요.
<laughs> 누가 봐도 저기 시선이 가잖아. 저걸 봐. 저게 어떻게 관심을 안 주는 얼굴이야. 관심을 주잖아.
모두 자연스럽잖아. 아무도 내 얼굴에 아무런 말도 안 하잖아, 애들이.
아이루마저 저렇게 놨는데.
말하면 죽을까봐 말 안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거 이목구비가 안 보여. 귀만 저렇게 허옇게 뜨고 있는 거.
아, 귀는 왜 보임? 귀도 안 보였으면.
저거
아, 머리 저거 진짜 볼 때마다 화나네. 뭐야 저게. 왜 다 안 했어?
말하는 거 봐.
아, 머리 보느라 뭐라고 했는지 몰랐네. 뭐래? 뭔 상황이야 지금? 아사히가 뭐, 이사히가 뭐래?
아, 그러니까 지금 그 도샤구마 보스 무리가 이제 올 것 같은데.
아,
얘는 이제 그 뭐야? 아이 뭐 우리 돌 많잖아요. 괜찮을 거임.
안전 불감증.
안전 불감증이라 얘네가 이제 설득하러 온 거임.
<laughs> 어, 뭐야, 왔네? 결국 왔구나. 돌벽 안 쌓더니 50m 성벽 쌓아야지. 감동.
워돌.
가지고 결국에 렌즈
나만 믿으라고. 여긴 천국이야 친구. 여긴 천국. 넌 죽었어.
뒤에 후광이랑 앞에 발광이랑 색깔 다
여기는 천국입니다.
<laughs> 이 새끼 봐라. 얼굴 싱글이면 나보다 무서울 거라고 생각하나 보지? 또 방귀 낄라고. 아, 아니구나.
It's drawn to the livestock.
방귀
Not
아, 그러니까 엉덩이 갑자기 보여져가지고.
Don't worry, the hunter is here. Just watch. There's nothing to be afraid of.
말 눈 빨간 거 없어.
저거 말 지금 밤이어서 동공 커진 거라 빨개진 거더라.
아, 진짜 그런 디테일?
어, 그런 거더라고.
나중에 막 불알 쪼그라든 것도 이런 것도 표현하려나?
그것까지.
그거 레데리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레데리처럼 랄부 쪼그라드는 것도 표현한다며.
근데 막 게임 해보니까 고관에 상처 난 거 퍼트니까 막 안 아파던데.
<laughs> 고관 아니었던 거 아니야?
치명도 스쳤는데 쓰러졌어.
와, 미쳤다. 약간 그거 같은 느낌이긴 하다. 그 킹콩 느낌 난다.
그치.
The guild authorized
약간 오마주 했나 보네.
오마주죠. 음.
자, 갑니다. 가요. 아, 또 영역 다툼도 해?
한 번 더 도전.
입지 꼈는데도.
<laughs>
근데 여러 마리라 공격하네. 좋다 좋다. 파이팅 파이팅. 디잡 안 되나? 디잡은 안 되고.
집은 안 돼.
나도 가세할게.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비명을 지르고 그래. 아우, <laughs> 새끼 공격 진짜 타이밍 모르겠네. 어디를 공격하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